사랑이 넘쳐 흐르는 다미킹덤.
괜찮나요?
어? 누구 다쳤나? 뭐야, 내 눈이 이상한 건가?
<laughs>
아니 어르신, 쟤 왜 돌보세요? 쟤 진짜 나쁜 애인데. 아야.
저는 언제나 쿠키들을 생각한답니다.
아니 그래도 그렇죠. 어떻게 저런...
어?
어...
당신 머리 굴리는 거 다 보여요.
입 조심하세요. 아, 왜 이리 기분 나쁘지?
안녕하세요.
쉬, 쉬야.
네.
그 너 옆에 있던 저 쿠키랑 친하게 안 지냈으면 좋겠어.
어?
나쁜 목적이 아니야. 쟤 진짜 수상해서 그래. 너 다치면 어떡해.
그렇지 않아요.
어, 어, 어. 저기요, 그만 웃으시죠?
이 새끼 뭐야?
어디다 터냐?
어, 어.
그냥 가. 아, 어르신을 위해서라도 참자.
내 심부름 좀 해주겠어요?
야, 선 넘지 말라고 했다. 아, 진짜 별로네.
쿠키런 킹덤.